스트링 끊어져가지고.
오케이. 어, 진교수 아닌데, 여기? 맞아? 그거던데? 시웅님하고 오형이던데?
구 번이 저, 저랑 그 도르님 그쪽인데? 네.
랜덤하게 찍는데 이렇게 됐어.
랜덤이에요? 십 번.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니다. 조금만 되면 되는데. 박스, 박스.
그 정근님이요.
오, 씨부라. 근데 이게 좀 짧, 짧네요. 근데 저거 스톤거친 하나 더 있어서 류형이 주면 거기다 해.
어, 정근님 저랑, <clears throat> 저랑 페어입니다.
여기까지 안 오겠지, 그거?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저 너무 오랜만에 쳐서.
아, <laughs> 아, 괜찮습니다. 저도 너무 안 쳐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조금 짧네. 저거는 그거 되잖아요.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치면 진짜 많이 치는 거라.
위치.
아.
류형 포 어디?
그 어디 하시겠어요?
요새 그냥
어, 아, 예. 그 아까 백은 보긴 했는데 한번,
오늘
아, 나는 근데 지금 포가 나을 것 같긴 한데.
이번 포 한번 볼까요? 예, 제가 한번 그러면은
그럼 제가 백.
오케이.
포도 연습 중이라 그냥 한번 그러면은
화이팅, 화이팅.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 죄송한데 마이크 좀 주실래요?
아, <laughs> 아, 이제 저기지?
어제 친구가 오늘의 마이크.
<laughs> 아, 어제.
웬 마이크?
이게
우리 유튜버잖아.
몰라 몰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나 혼자 내,
<laughs> 가위바위보. 뭐, 뭐, 오케이.
내 혼잣말 다 들어가는 거야?
어.
나 혼, 혼잣말 많은데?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어, 두, 이 채널이야.
화이팅 화이팅.
돈 많이 벌어서 두 개 더 살게.
<laughs>
작전 들어가야지.
아, 잡소리가 안 들려. 잡소리.
나중에 보면 알아. 바람 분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바람이 일 때가 있네. <laughs> 그거 뭐 한 거야, 방금? <laughs> 뭐, 뭐 한 거야? <laughs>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아,
오바.
오바.
Nice nice.
어, 이 코트 좋다. 저기 좀 험지였어, 음지였어.
Good shot.
<laughs> 아니오시. 안녕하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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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구 번 코트. 마음에 들어, 구 번 코트.
Nice 서브.
내 코트야, 여기. 서리럽.
육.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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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이, 이런.
좋아, 좋아, 좋아.
힘 빼고, 힘 빼고. 서피! 아, 씨부랄.
오, 슬라이스가 좋았는데, 상대가?
나도 모르게 씨부랄. 말 조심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Thirty all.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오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깔짝깔짝대, 깔짝깔짝대.
지금은 힘 빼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힘 빼는 사람.
아이.
몸에 힘 빼고. 어, 서포, 아, 포서. 하나 더, 하나 더. 아이씨, 길어. 네버, 네버.
올.
괜찮아? 발목 괜찮아? 무릎? 발목?
변형 발목은 쉽지 않아. 단단해서. 아, 이거 이상하게 왔네. 스핀이 많이 걸렸네.
No head, no head. 타이밍 뺏어 버렸네. 어, 발목 안 되겠는데? No head. 네, 백 한 번 더.
얍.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얼음찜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No head!
헤이. 플레이.
Nice.
헤이.
Come on! 오케이. 자리 그대로.
짧다.
아! 짧았다, 짧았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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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까비, 까비, 까비.
Good shot, good shot.
가자, 넘어가자. 아, 그렇지. 아, 생각보다 짧네.
에이.
<laughs> 내 다리 느리고, 내 다리 느리고.
짧게 하네매. 짧게 쇼츠에.
자신있게, 이렇게.
아, 화이팅. 자, 오형 거.
내가 보고, 오케이.
오형 거는 잡아야 돼요.
오영거 잡자. 잡자, 잡자. 잡을 수 있어.
슬라이스, 슬라이스.
세컨 노리면 돼.
슬라이스, 슬라이스.
오케이, 슬라이스 조심.
아, 유!
오케이. 짧아. 유, 유, 천천히. 오케이.
아!
어이쿠!
으쌰!
그렇지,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급할수록 천천히. <laughs>
복식은 가운데요.
오케이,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안녕하세요.
볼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약간 애매했는데.
아, 좀 애매한데, 아, 씨.
불러버릴걸.
이제 눈 뜹니다. 눈 뜰게요. 오케이, 세컨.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네, 느낌 왔어.
럭키, 럭키 하나 더, 하나 더.
하이. 어, 나이스 샷.
피, 피 써?
얍.
고리요.
자, 세컨.
들어가자, 들어가자. 유, 유.
바이. 어?
아!
정말?
아, 살짝 나간 것 같아. 오형 그렇게 거짓말할 사람 아니야.
아, 요거, 요거.
나중에 보자.
나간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어, 뭐야. 날아갈 때는 서브 저렇게 안 넣더니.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이거는 세게 쳐서 잡은 게 아니라 거의 스텝이랑 기합으로.
자, 하나.
오케이, 하나. 오케이, 세컨 들어오세요.
오케이.
아이고.
아, 괜히 코스로 쳤다.
No head, 호 먼저.
한 번 더, 한 번, 포 먼저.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백, 백, 백.
한 번 더, 한 번 더. 빼. 이겨내, 이겨내.
자, 요거, 요거 마무리하자.
견뎌.
만회해야지. 와! 좋다!
어디로 줄까요?
오!
<laughs> 춤은 좀 구렸다.
<laughs>
<laughs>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변형 어떡하냐. One all, one all.
아프대? 아프대?
발목 나간 것 같은데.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에이, one all.
하! 하! 아, 요! <laughs> 요, nice, nice, nice 파트너.
Come on, come on.
나발나발.
너무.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하! 아니야. 하! 헤이! 헤이! 유! 헤이! 하!
와우!
와, 이거 좋았는데?
방금 거 좋았다.
방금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몇 대 몇이지?
아.
어디가? <laughs>
어, 공 받으러 가려고 하다.
알아서 줄 건데 왜? 오케이, 오케이.
Thirty up!
하! 오케이, 오케이. Nice 서브. 아, 서브 좋다. Good 서브.
Forty up!
Forty up.
Forty up! 하! 아이고야, 어디가?
어디가, 뭐야, 뭐야.
하! 헤이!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Nice, come on!
하야!
Thank you라고 하기엔 <laughs> 잘 넘기고 있는데 왜 thank you? 어, 걸로 하나 갔잖아.
어, 그거, 그건데?
그거 아니라고? 아, 저건가? 저건가? 아, 저거 아닌가? 아.
아, 이게 약간,
저쪽 구석에 있다는데? 아니야? 뭐야, 어디 갔어?
저건가? 저, 저 깊숙이 들어간 거?
전혀 그냥 얼음찜질 빨리 하는 게 낫지 않아?
아프긴 아프대?
아. 아, 아.
어, 여기 있어. 왜 저리로 가?
더 차갑게.
아,
가, 자리로 가. <laughs> 자리로 돌아가.
이상하다 했네.
시웅님하고 좀 친하게 좀 지내. 친하게 좀 지내. 친하게 지내, 시웅님하고. <laughs> 안 친해. <laughs> 오케이, 오케이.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자, 화이팅! 벌려, 벌려!
오케이.
폴! 어, 있냐?
볼이요. 아, 죄송.
폴이야, 폴.
죄송합니다. Second, second. 휜다, 휜다.
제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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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큰일 날 뻔했다. lucky다, lucky, lucky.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왼손. 에이.
유, 유.
에이! 나, 오씨, 나.
오씨, 공이 안 보여. 순간. 완전히 공 안 보고 쳤어, 나.
나, 나가긴 했는데, 오케이, good shot.
예? 아, 제발. 유.
와, 헤이! 아, 이거 신발이 발목을 안 잡아주네.
어, 나 그래서 방금 좀 묶었어.
잠깐만, 잠깐만, 죄송해요. 잠깐만요.
저, 저.
아, 발목이 자꾸 돌아가. 이거, 이 신발 신으면 안 되겠다.
근데 또 그렇게 너무 묶으면은, 일단 근데 지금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이 신발 안 되겠네, 이거.
변형 어떡하냐?
변형, 뭐, 이겨내.
어? <laughs> 개새끼. Second. Love forty second? 폴.
폴. 누구 한 명 잡아와.
게임이죠?
네.
그러면은, 삼 하나?
삼만아.
네, 삼 하나. 아까 벽치기 어르신. 하나 더요! 화이팅. 몸을 많이 풀어야겠다. 발목.
톡에, 톡에 하나 올려야 되나?
삼 하나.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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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픽살이었지만 괜찮아.
지금 약간의 바람과 삑사리와 <laughs> 모든 것들이 좋았어.
라켓, 라켓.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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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laughs> 아, 필업이요.
바람 많이 분다.
다시 할게요. 바람 좀 체크했어. 세컨.
어. 어허. 좋다, 좋다. 정신 못 차리게 계속.
오케이, 오케이. 계속 만족하지 마, 여기서. Thirty love.
헐. 한번 올 것 같아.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바람이 율로 분다.
좋아, 좋아.
그러니까 공이 나한테는 빨리 이렇게 오고, 이 정도 쳐도 안 나가잖아. Forty love. 맞나? 아, forty love.
어우, 야, 역동작 걸릴 뻔했다. 어휴.
감 찾았다.
에이.
코트 체인지인가?
그렇지?
코체, 코체. 됐어, 됐어. 파이팅. 이게 만약에 돌아가려고 하면은 넘어져야 되나?
넘어져야 되는데, 그냥.
아까 변형 넘어지긴 했는데 이미 돌아갔던 것 같아.
음.
어휴, 조심해야지. 다치면 끝이야, 이제.
그치.
일사.
한동안 못 나가.
아, 짧아야. 제발 짧아라.
들어와요. 아, 스트로크 좋았다, 둘 다.
바람이 마침 안 불었어. 짧아야, 짧아야. <laughs>
자, 슬라이스.
세컨.
럭키.
바람이 불어오는 무.
달리고 있어?
Love thirty.
오.
Love forty. 하나 더.
자, 화이팅, 화이팅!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들어온다.
볼.
어, 안 들어온다.
세컨.
우와, 씨!
오씨. 이겨냈어, 이겨냈어.
들어왔지? 이요, 세컨을 그렇게 친다고?
나한테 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몰라 친 것 같은데?
퍼스트, 세컨 상관없이 <laughs> 슬라이스야, 그냥. 약간 킥.
너무 제대로 치...
세컨은 킥으로 넣더라.
티 찍혔어, 티.
티 제대로 찍혔어. 피포. 세컨. 오케이. 슬라이스, 슬라이스. 마무리, 마무리 가자. 류형 마무리. 게임, 게임. 게임이요. 류형 마무리 가자.
뭐죠?
지금 오 하나.
뭐 하나? 자, 서브 할게요.
류형 서비스 매치, serving for the match.
응.
하! 하! 아, 나발! Nice poaching!
아, 이쪽이구나.
하!
사자우 좋아요, 사자우.
하! 아, 길다.
아이고.
Sorry.
Never, never.
피포, 피올, 피올.
아, 저 기울어, 기울어진 거 되게 신경 쓰이네.
하!
유! 오바! 좋다, 좋다, 좋다. 서브 좋아, 서브 좋아.
자, 서피.
서피? 오케이. Thirty fifteen. 네.
자. 하! 아, 에라이.
아, 씨. 뭐 진짜 안 돼.
하!
유!
좋아. 하!
됐어!
됐어, 뒤로.
오케이.
야.
아, 씨.
아, 아깝다.
안 넘어가.
요거, 요거, 요거 아깝다.
좀 위로 했어야지, 어느 정도는.
요거 아깝다.
이렇게. 살짝 그거, 와이퍼를
Thirty all.
딱 해줬어야 되는데. 싹 해줘야 돼.
자, first. 하! 음. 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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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어휴, 어휴, 어휴. 괜찮, 괜찮. 천천히, 천천히.
아, 서포. 내 거 하면 돼, 내 거.
No, no thank you, no thank you.
하!
First. Lucky, lucky, lucky. Lucky, lucky. First.
하! 그렇지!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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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문 열릴걸요? 안 열리나?
열린대, 열, 아, 안 열려, 안 열려. 자물쇠 있는데.
랠리 공중에 괜찮은 거.
아, 야, 야.
이거, 이거, 뭐, 딴 거.
왜요? <laughs> 인원 체크 중? 아, 어디 한 명 꺼올 수 없나?
이거 위스 쓰리? 아, 저기, 저거.
아까 아저씨 벽지기 한 번 가, 갔어? 뭐야? 갈 수 있어? 새거 깎아 그냥?
저 와이프가 오늘 일찍 퇴근한대, 열두 시.
깨끗한 공 하자, 깨끗한 공으로.
뭐, 밥은 먹어도 될라나?
갈 길이 없어.
밥 같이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이게 바람, 아유, 야, 씨발.
그치, 뭐야, 왜, 그래.
바람 때문에 이거구나.
왜, 다 부셔? 오, 시웅님, 나 내가 들어갈 수 있는데.
왜?
오, 시웅님 들어가네?
누가, 누가?
늘씬하네?
잘 돼요?
네, 맞아요.
말렸어?
던롭.
<laughs>
왜 안 좋으세요?
그때 계속, 계속 차고 있어. 이게 차야지 좀 안 아픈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무릎이 참.
<laughs> 그냥 그래서 갔어?
아, 어떡해요.
<laughs> 아, 그치, 어쩔, 어쩔 수 없어.
병원 가야죠. 아, 저는 닭죽 먹으려 했다, 이거.
네, 끝났나 보다.
닭죽 먹어야 된다고 안 가려고 하시더니 병원 보낸 거 지금.
많이 다쳤나 보네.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좀 힘든 정도?
음.
많이는 아닌 것 같아요.
최대한 오래 쉴수록 좋아, 발목 삐.
지금 뭐야? 노헤드네?
아니에요.
아니야?
포써? 아니야?
포써? 노헤드, 노헤드.
노헤드야?
맞아, 맞아.
아.
보여!
예, 포 매치!
자, 끝내시죠. 하! 하!
유!
하! 오!
어, 잘 받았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깊이 들어왔는데.
오형,
발을 씨발.
아유 씨발 발이 안 움직여.
<laughs>
발이 거기서 치고 지랄이야.
겨울에 많이 쉬어서 그래.
발이 거기서 치고 지랄이야. 더 가야 되는데.
씨발, 씨발. 어떻게 그러면은, 어. 아저씨 저 벽치기 하던 분 계셨는데. <laughs> 어디 가셨어? 누가요? 아, 호주님 발이 넓구나.
어,
근데 저 밑에가 움직이니까 확실히 이게 뒤뚱뒤뚱하네.
그치. 그래서, 그게 여기 방법이 두 개잖아요. 저기, 그 약간 파는 사람 중에는 저기 밑에 그 약간 스트랩 같은 거 달아가지고 이렇게 땡기자, 땡기더라고.
자석. 어. 양쪽으로. 어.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야.
자석이 제일 편할 것 같긴 하고, 아니면 묶어야 되는데.
아직도 저 영상에 진심이야? <laughs>
<laughs> 구독자 지금 백오십사 명 됐어. <laughs>
아, 우리 딸 쇼츠 올린 거는 만 명 그냥 돌파하던데. <laughs> 올리자마자 쇼츠.
나도 그런 컨텐츠 하면 하지.
우리 딸 쇼츠 딱 올리고 만 그냥 넘어가던데 하루 만에.
내가 지금 외로운 싸움 중이야. 나 지금 용뱅이랑 지금 용미니크랑 곧 제휴 들어간다. <laughs>
그 용자 돌림으로 뭐 있어 좀?
용도르로 가야 돼.
<laughs> 그러니까 용자로.
<laughs> 최강용물.
아, 그 다음 누군데?
<laughs>
최강용으로 가 최강용?
나 몇이더라? 몇 시더라?
어, 나 원래 강, 나 원래 변형이랑이네, 세 번째.
지금 구하고 있다, <laughs> 진 교수가.
어, 오,
내가 구씨 십육, 십육이 누구야? 동영하고 호준 상대고 구씨, 테오도르. 테오도르네. 우리는 할 수 있네.
어, 호준아.
구하면은 그렇게 하네.
그렇지. 국민이 형이랑 상우님.
테오 나랑
아, 상우님이시죠?
상대 동영이랑 호준.
아, 변형이 없어가지고 우리는 지금 약간
구했대 호준이가 한 명.
음, 사람 구하러.
호신이 형 구했대. 오히려, 그럼 오히려 변수인가? 그럼 내가 같이 하는 건데, 그 사람이랑?
동영이 근데 그렇게 세다면서
레벨이 높은가?
이길 방법이 딱 하나 있어.
원래 버스 좀 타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가 되려면 한 오 년 이상 정도 데려.
정신을 흔들어라. <laughs> 멘탈을 흔들어라.
수진님하고 요시 거의 그냥.
멘탈 흔들린다라는 작전의 의미는 뭐냐? 흔들고 내 멘탈 잡고. <laughs> 상대 흔들릴수록 나는 잡힌다.
삼 에이 오칠.
아, 랠리, 랠리. 스트로크가 돼야 돼, 스트로크.
아, 그래?
아, 저하고 잠, 잠깐만.
우리 몇 번 코트야?
맞아요.
상대가 누구지?
저랑 레슨자. 저랑 레슨자. <laughs> 레슨자가 십 년 이상 뭐 이런 사람 오면.